똥도 잘 싸고 집도 잘 보고 잘했어, 만두. 아이고, 세상 든든하네. 어쩜 이렇게 똥을 이쁘게 잘 쌌어? 어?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잘했어. 만두 잘했어. 만두 너무 잘했어요. 내일도 집도 좀 부탁하고 똥도 잘 싸야 돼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세상 이렇게 잘할 수가. 세상에, 세상에. 이게 누구 아들이야 이거. 네 집 아들인데 이렇게 똥도 잘 싸고 집도 잘 보고 이렇게 착해. 어? 잘했어, 만두. 만두 잘했어. 만두 고마워. 집 잘 보고 똥 잘 싸줘서 고마워. 잘했어. 어구, 잘했어. 어구, 잘했어. 오구 오구 오구. 어이구, 잘했네. 어이구, 잘했네. 잘했어. 우리 만두가 좀 잘하지. 잘했어. 우리 고기 사러 갈까? 좀 이따가 고기 사러 갈까? 캔 사러 가자. 고기 사러 가자. 누나 고기 사줄게. 아, 고맙다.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네.